금값은 글로벌 전체 통화량 대비 통상 8에서 12% 정도를 유지를 합니다. 그러나 이 금값이 대세 상승한 시기에서는 20에서 40%대까지 점유율이 높아지기도 합니다. 과거 기원전 금본위 시대에서는 금으로 교환하기 때문에 이게 100%까지 차지했다라면은, 자, 이제 주화나 이 종이화폐가 나오고 나서부터는 금하고 비슷한 양을 유지하다가 점점 이 종이돈이 늘어나죠. 그 다음에 이제 멸망하면서 종이돈이 없어지거나 약 20%를 제외하고 다 없어진 거예요, 지금까지. 그리고 현재 남은 게 달러, 엔화, 원화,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이런 화폐인데요. 이 화폐조차도 이제 금을 기반으로 한 화폐 시스템이 아니라 금과는 상관없는, 더 많이 찍어도 그 자체로서 인플레이션이 발생되는, 자, 이러한 현재 시스템에 살고 있기 때문에 현대에서는 통화가치가 폭락하는 시기에 금값의 점유율이 더 많아진다는 거죠. 종이돈, 우리가 원화를 들고 있는 것보다 금으로 들고 있는 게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은 금을 더 많이 사게 되고, 이게 점유율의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글로벌 통화량 대비 금의 이 점유율이 약 한 40%대까지 증가하기로 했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통화량은 증가하는데 그것보다 더 점유율